저는 한때 몸무게가 90kg에 달했고 가족성 당뇨로 30대 중반부터 지금까지 20년 넘게 당뇨를 안고 살아왔습니다. 수없이 많은 식단을 시도했고 유행하는 건강법도 따라 해봤지만 늘 금방 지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전환점을 맞게 됐습니다. 바로 밥을 완전히 끊지는 않되 밥 대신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게 된 것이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식단이 아닙니다. 혈당을 안정시키고 몸이 가벼워지고 무엇보다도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음식입니다. 탄수화물은 줄이되 포만감은 충분하고 영양은 알차게 챙길 수 있는 식사. 저는 그게 진짜 건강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 혈당이 조금만 올라가도 피곤하고 무기력해지는 분들, 식단을 바꾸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음식을 꾸준히 먹으며 20kg 이상 감량했고 혈당 수치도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4가지 음식은 조리도 간단하고 재료도 쉽게 구할 수 있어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내일부터의 식탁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달라진 몸과 마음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렇게 식탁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하면서 저는 가장 먼저 밥 대신 자주 먹게 된 음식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바로 당근과 양배추로 만든 라페입니다. 처음엔 그게 뭐가 특별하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직접 만들어 드셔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이 라페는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하지만 그 안에 담긴 효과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양배추는 소화를 돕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채소입니다. 저는 당근 껍질도 그대로 사용합니다. 껍질의 영양이 훨씬 많기 때문이죠. 깨끗이 세척만 잘하면 껍질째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양배추는 겉잎만 몇 장 벗긴 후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 5분 정도 물에 담가두면 흙이나 먼지, 잔류 물질도 말끔히 제거됩니다. 당근과 양배추는 모두 채칼로 얇고 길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 그런 다음 소금 한 꼬집 정도로 가볍게 절여 20분 정도 두면 채소 숨이 죽으면서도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고 영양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렇게 만든 당근 양배추 라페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반찬이지만 저는 이걸 활용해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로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그 이후로 제 식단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페를 단순히 반찬으로만 먹는다면 그 진가의 반밖에 못 느끼는 겁니다. 저는 이 당근 양배추 라페를 활용해서 식사의 중심이 되는 메뉴로 자주 즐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응용 방법은 바로 샌드위치입니다. 보통 샌드위치라 하면 빵 때문에 혈당 걱정을 하게 되지만 통밀빵이나 저탄수빵을 사용하면 충분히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저는 통밀 식빵 2장 사이에 라페를 듬뿍 넣고 그 위에 삶은 달걀, 토마토 슬라이스, 상추를 함께 곁들입니다. 마요네즈 대신 들기름 한 방울, 후추 약간만 더해도 훨씬 깔끔하고 고소한 맛이 나죠. 한 입 베어 물면 아삭한 라페의 식감과 달걀, 토마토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생각보다 훨씬 풍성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샌드위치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고 탄수화물은 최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재료로 샐러드를 만들어도 아주 좋습니다. 라페 위에 닭가슴살이나 삶은 달걀을 올리고 들기름과 약간의 간장, 알룰로스 약간만 넣어 오리엔탈풍 드레싱을 곁들이면 입맛 없던 날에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영양만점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저는 라페 하나로 아침, 점심, 저녁을 다양하게 바꿔가며 즐길 수 있었습니다. 라페를 응용한 식사로 어느 정도 변화를 경험한 저는 다음 단계로 밥 자체를 대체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밥은 한국인 식사의 중심이자 가장 익숙한 재료지만 문제는 바로 그 밥이 당뇨와 체중 조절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발견한 최고의 대체제가 바로 두부였습니다. 두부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요리법에 따라 밥처럼 포슬포슬한 식감을 낼 수 있어서 만족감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처음에는 두부를 으깨기만 해서 볶아봤는데 물기가 많아서 질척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부를 키친타월에 올려 물기를 충분히 제거한 후 팬에 기름 없이 중불에서 천천히 볶아주었습니다. 수분이 날아가고 나면 두부 알갱이가 마치 밥알처럼 몽글몽글해지는데 그때부터는 정말 밥 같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제가 꼭 곁들이는 것이 바로 계란 지단입니다. 계란 3개를 풀어 소금 약간만 넣고 팬에 얇게 붙여 황금빛 지단을 만든 뒤 두부밥 위에 올려주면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영양까지 완벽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특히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어르신들께서 단백질 보충을 쉽게 하실 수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저는 이 조합을 자주 즐기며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채우고 밥을 그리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토마토만 하나 더해지면 맛과 영양이 모두 균형 잡힌 완벽한 볶음밥이 됩니다. 계란 지단과 두부밥만으로도 충분히 든든하지만 여기에 토마토가 더해지면 맛은 물론 건강 효과까지 훨씬 더 커집니다. 저는 이 조합으로 황금 두부 볶음밥을 완성해냈고 지금도 가장 자주 해먹는 레시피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는 당뇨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입니다. 칼로리는 낮고 수분은 많으며 특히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혈관 건강과 면역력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는 토마토 껍질을 절대 벗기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라이코펜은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고 기름과 함께 조리할 때 체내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토마토는 작게 깍둑 썰기해서 미리 볶아둔 두부밥에 넣고 살짝 볶아주면 되는데 이때 너무 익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토마토의 생기 있는 식감을 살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간은 아주 약하게 소금 한 꼬집, 굴소스 약간, 후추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황금 두부 볶음밥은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한 숟갈 떠 먹는 순간 입안 가득 고소함과 상큼함이 퍼집니다. 특히 토마토와 계란, 두부의 조화는 식감뿐 아니라 영양면에서도 이상적입니다. 저는 이 볶음밥을 만들어 먹은 날이면 밥 생각이 하나도 나지 않습니다. 혈당 걱정도 없고 먹고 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 한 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볶음밥만으로도 만족스러웠지만 식사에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기 같은 식감이 주는 만족감이었죠. 다이어트를 하면서 고기를 줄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또 하나의 식단 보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팽이버섯 밑둥으로 만든 스테이크입니다. 처음엔 그냥 반찬용으로 사다 놓은 팽이버섯이었지만 어느 날 그 단단한 밑둥을 보며 문득 고기처럼 조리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해보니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구워낸 팽이버섯 밑둥은 식감이 쫄깃하고 양념을 잘 흡수해 마치 안심 스테이크처럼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풍미가 살아났습니다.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팽이버섯 밑둥을 3cm 정도 두께로 썰고 겉면을 깨끗이 씻어낸 후 프라이팬에 약한 불로 천천히 구워줍니다.
기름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잘 익습니다. 겉이 살짝 노릇해지고 속까지 투명하게 익어갈 때쯤이면 고기의 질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채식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이 팽이버섯 스테이크는 무엇보다도 칼로리가 낮고 먹는 양에 비해 부담이 없어서 다이어트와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이 요리를 만든 날은 마치 레스토랑에 다녀온 기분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팽이버섯 밑둥 스테이크만으로도 훌륭한 요리가 되지만 저는 여기에 조금 더 풍성함을 더하고 싶었습니다. 마치 진짜 스테이크를 먹는 것처럼 옆에 가니쉬도 곁들이고 풍미를 살리는 소스도 직접 만들어 보았죠. 가니쉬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당근이나 애호박을 두툼하게 썰어 함께 구워주고 통마늘 몇 알을 옆에 넣어 익히기만 해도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특히 마늘은 당뇨에 좋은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죠. 이렇게 굽기만 해도 자연스러운 단맛과 구수한 향이 배어나와 입안 가득 채워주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소스는 아주 간단하게 만듭니다. 간장 한 스푼, 미림 조금, 스테비아나 알룰로스를 약간 넣고 간마늘을 살짝 풀어주면 단짠단짠한 풍미가 살아나는 건강 소스가 완성됩니다. 이걸 스테이크 위에 살짝 끼얹어주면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을 기름 거의 없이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 몸에 부담 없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저는 이 팽이버섯 스테이크 한 접시를 만들고 나면 단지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정성을 담은 시간을 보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루 한 끼가 단순한 식사를 넘어 나를 위한 시간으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또 다른 음식을 시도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재미있고 색다른 식감의 음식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떠오른 재료가 또다시 팽이버섯이었고 그걸 활용한 새로운 요리가 바로 밀가루 없는 팽이버섯 계란전입니다. 전이라 하면 흔히 밀가루를 반죽해 부치는 걸 떠올리지만 저는 이 요리를 만들 때 밀가루 대신 계란만을 사용해 봤습니다. 최대한 담백하고 가볍게, 하지만 식감은 풍성하게. 이 계란전은 특히 외형도 예뻐서 먹는 재미뿐 아니라 보는 재미까지 있죠. 우선 팽이버섯은 밑둥을 자르고 가닥가닥 떼어냅니다. 그리고 고추를 준비해 씨를 제거한 후 그 속에 팽이버섯을 끼워 넣습니다. 빨간 고추와 초록 고추를 섞어 쓰면 색감도 훨씬 살아납니다. 처음엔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다 보면 오히려 손이 쉬지 않고 계속하게 되는 매력이 있어요. 고추 속에 팽이버섯을 채운 뒤에는 계란 3개를 풀어 소금만 아주 약하게 간을 하고 잘 저어줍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전 부치기에 들어갈 준비가 된 셈입니다. 이렇게 손질하는 과정을 통해 저는 음식이 단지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하나의 방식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손질이 끝난 재료를 앞에 두고 프라이팬을 올리면 저는 늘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따뜻한 한 끼를 준비하는구나. 팽이버섯 계란전은 조리법도 간단하면서 그 과정이 조용히 마음을 정리해주는 느낌이 듭니다. 기름은 최소한으로 저는 스프레이 오일을 아주 얇게 한 번만 뿌립니다. 팬이 적당히 달궈지면 가지런히 고추 속에 팽이버섯을 채운 재료를 눕혀줍니다. 처음엔 살짝만 익혀 겉면을 고정시키고 그런 다음 계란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계란물이 재료 사이사이에 골고루 스며들도록 천천히 부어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약불입니다. 센 불에 하면 금세 타버리거나 거칠게 익어버리기 쉽습니다. 저는 약한 불에서 은근히 익히다가 중간쯤 익었을 때 뚜껑을 덮고 수분으로 마무리 익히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름을 많이 쓰지 않고도 속까지 부드럽고 촉촉하게 완성됩니다. 다 익은 전은 조심스럽게 접시에 담고 송송 썬 쪽파를 살짝 뿌려 마무리합니다. 보기에도 예쁘고 한 입 먹으면 입안 가득 팽이버섯의 식감과 계란의 고소함이 퍼지죠. 고추가 들어있어 알싸한 맛이 살짝 감돌면서 입맛을 돋워줍니다. 저는 이 계란전을 먹을 때마다 느낍니다. 단순한 전이 아니라 건강을 생각하며 만든 따뜻한 위로라는 것을. 특히 어르신들께 이 요리는 부담 없고 재미있게 드실 수 있는 최고의 반찬이 되어줄 겁니다. 이렇게 저는 밥 대신 선택할 수 있는 4가지 음식을 통해 식탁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당근과 양배추로 만든 라페, 두부로 지은 볶음밥, 팽이버섯으로 만든 스테이크, 그리고 밀가루 없이 만든 계란전까지. 이 모든 음식은 단순히 맛있는 요리가 아니라 저를 살리고 제 가족의 식탁을 지켜준 고마운 식사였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였습니다. 밥을 먹지 않으면 허전하고 부족하다는 생각은 어느 순간 이렇게 먹으니 더 든든하다는 확신으로 바뀌었고, 그 믿음이 저를 20kg이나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혈당 수치도 더 이상 위협이 아닌 관리 가능한 수치로 안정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밥을 줄이기 두렵거나 뭘 먹어야 할지 몰라 식단을 포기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저처럼 하나씩 따라 해보세요. 라페부터 시작해도 좋고 두부밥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억지로 참는 식단이 아니라 맛있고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식단이라는 겁니다. 먹을수록 몸이 가벼워지고 부담은 줄어들고 웃음은 많아지는 그런 식사. 그것이야말로 진짜 건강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그런 시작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처럼 당뇨를 극복하고 싶은 분들, 건강하게 살을 빼고 싶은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 한 끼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